안녕하세요. 맥퀸의 지혜투자클럽입니다. 셀트리온 주가가 종가상으로 십오만 원까지도 좀 이탈하는 흐름 보였어요. 자, 주주행동주의가 최근에 이제 국내 시장에도 굉장히 어, 돌풍을 일으키고 있는데 셀트리온에도 이 부분이 상당히 필요해 보입니다. 내일의 투자 전략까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차트를 통해서 이 부분 한번 살펴보면요. 자, 셀트리온을 거래량도 많이 나오면서 예, 올해 들어서는 가장 큰 거래량, 이제 이월 달에 이제 외국인들 매수가 들어오면서 이 거래가 커서 상당히 좀 기대했던 부분인데 이 거래량 압도하는 거래량이 나오면서 어, 종가상으로 십오만 원을 이탈했습니다. 시간에도 한 삼백 원이 더 빠져가지고 영 점 이공 퍼센트 하락의 각도의 어떤, 어, 강도를 나타내는 에이디에스 지표가 추세 강도가, 어, 계속 이제 올라가면서 볼린저 밴드 하단선이 계속 확장되면서 하락 추세가 이제 강화되는 흐름이죠. 이 공매도 매매 비중 자체는 삼 점 팔인데 거래량이 많이 늘었기 때문에 이 매매 비중 자체도 좀 커졌다라고 보여지죠. 그래서 셀트리온 입장에서 올해 들어서 지금 이제 수급에 보면 외국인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모건스탠리나 메릴린치 정도에서는 매수합니다만 다른 이제 뭐 시티나 제이피모간이라든지 맥쿼리 이런 데서도 뭐 일단 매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외국계가 이 수급상에서 상당히 어떤 중요한 부분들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셀트리온은 어, 지난주부터 해서 계속 이제 프로그램 쪽에서도 계속 매도, 그리고 오늘도 외국계가 어, 기관과 더불어서 상당히 양매도가 컸죠. 예, 개인들이 이제 어제 오늘 이제 이런 부분들을 계속 이제 밑단에서는 받아내고 있어 이 valuation 매력은 있습니다만 주가가 어, 시장 대비해서 극도로 지금 부진하면서 이 월봉상에 지금 이제 칠 개월째 상승 전환되어서 진행되고 있는 이 부분까지도 추가 하락하게 되면 추세가 다시 장기 추세가 바뀐 어떤 지점까지도 갈 수도 있어요. 아, 그래서 상당히 이제 이 부분들이 어떻게 될지 기술적으로는 어떤 중요한 국면에 아, 이월달 흐름들이 계속 이제 이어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작년에 이제 최저점이 이제 뭐 십사만 원 밑단까지 돼 있는데 그 부분까지 지금 다시 확인하려 들어오기 때문에 주봉상으로는 결국 이제 이런 역헤드 앤 숄더를 형을 만들고 넥라인은 넘어가지 못하면서 다시 이제 다중바닥 형태로 내려가는 어, 형태를 보여주고 있는 게 상당히 지금 아쉬운 어떤 흐름들을 계속 보여주고 있죠. 어, 그래서 이제 뭐 기사로 좀 살펴보면 특이한 뭐 기사는 없습니다.
이 셀트리온이 결국은 이제 바이오시밀러 시장을 어떤 경쟁 격화를 통해서 내년부터는 이제 본격적으로 신약 개발 관련되는 임상의 어떤 발표가 있을 거예요. 어, 뭐 권기성 이제 연구개발 부문장이 이제 modality 관련되는 부분에서 최근에 이제 뭐 어, 에이디씨라든지 이중항체라든지 엠알엔에이라든지 그 다음에 또 하나의 modality인 마이크로바이옴까지 이런 부분들의 어떤 관심을 가지고 있는 것은 이 바이오시밀러 시장이 성장하는 부분들은 이제 이천이십오 년, 이천삼십 년도까지 이 뭐 키트루다라든지 아, 유플라이마, 아, 그 다음에 뭐 램시마에서 시스텔라, 에, 아일리아라든지 뭐 여러 가지 이제 바이오시밀러, 에, 블록버스터의 어떤 만료로 되고 있는데, 어, 과거에 대비해서 경쟁이 굉장히 격하다 보니까 어떤 first move 이후에 육 개월 만에 이제 후속 주자들이 들어오고, 그래서 어떤 경쟁 치열로 가격, 과거의 어떤 우선적인 어떤 흐름에서 굉장히 이제 강도가 커졌, 커져 있는 시장이다 보니까 셀트리온 입장에서는 이제 신약 개발사로의 어떤 도전들이 굉장히 어떤 중요한 어떤 흐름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최근에 주가 흐름이 실적의 개선의 어떤 기대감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 주가가 이제 떨어져 있는 이 흐름들이 계속되고 있죠. 이게 이제 이천십구 년도 이후부터 경쟁이 치열해졌다. 과거에는 어, 뭐 개발하는 어떤 생산 설비라든지 한 삼천억대가 되면 들어갔는데 지금은 한 천억대 정도만 가지고도 바이오시밀러에 진입을 할 정도로, 뭐 그래서 이제 중국이라든지 인도의 어떤 어, 기업들도 이제 바이오시밀러에 진입을 하고, 뭐 암젠 같은 경우도 이천십팔 년 이후에 바이오시밀러에 진입을 해서 지금 바이오시밀러만 하더라도 셀트리온의 어떤 파이프라인이 거의 비슷한 정도 수준으로 매출액까지 올라와 있기 때문에, 예, 셀트리온이 이천십삼 년도 부분에 진행했던 부분이 십 년 만에 상당히 많이 바뀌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향후에도 이런 어떤 패권을 유지하는 어떤 노력들도 상당히 뭐 해야 됩니다만, 그것만 가지고 어, 주가를 어떤 부양하기에 상당히 이제 힘들다는 것들을 회사에서 알기 때문에 신약 개발에 대한 어떤 도전들을 굉장히 오래 어, 지금 관심을 가지고 진행을 하고 있다. 그래서 그 관련된 기사들이 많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기존에 이제 바이오시밀러 하면서 항체 생산 영역이 관련되는 부분을 씨엠오라든지 개발하면서 많이 어, 가졌던 부분인데, 이 마이크로바이옴 관련되는 부분은 좀 modality가 좀 다르기 때문에 어, 의견들이 좀 분분합니다. 그래서 이제 국내 기업인 고바이오랩 말고도 어, 이제 리스큐 이제 바이오사이언스와 이제 손잡고 마이크로바이옴 관련되는 신약 개발에 나서고 있는데, 이 마이크로바이옴 관련되는 부분은 제대로 된 어떤 신약이 아직 나와 있는 상태가 아니죠. 아, 그래서 이제 에, 셀트리온 같은 경우가 이 파킨슨병 치료제 쪽에서도 이 리스큐와 마이크로바이옴 쪽으로 이제 어, 적응증 확장이 이제 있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마이크로바이옴 약물이 나오고 있지 않는 상태이기 때문에 나름은 이제 기, 어, 기회가 되겠죠. 셀트리온이 잘하는 게 좀 선제적으로 진입해서 어, 압도적으로 이제 개발 속도를 통해 가지고 좀 진입하는 이 부분들이 어, 과거의 씨엠오라든지 바이오시밀러를 통해서 했기 때문에 신약 개발에서도 이 전략들을 지금 펴고 있는 거죠. 그래서 권기성 이 셀트리온 연구개발 부문장들이 아, 마이크로바이옴 관련되는 부분에서 했을 때 선진국가 지금 기술 격차가 거의 없다. 적은 영역이다. 그래서 뭐 지금 제대로 된 어떤 어, 허가를 받은 이제 신약 관련되는 뭐 부분이 없기 때문에 초기 시장에 이제 전략적으로 좀 진입을 하는 부분이 에이디씨라든지 이중항체, 마이크로바이옴, 엠알엔에이 다 비슷한 어떤 흐름이라고 봐야 되겠죠. 에, 그래서 이제 마이크로바이옴 이제 신약이 없는 상태에서 셀트리온이 이 modality, modality는 이제 어, 그 우리가 치료라는 입장에서 여러 가지 이제 그 방법으로 그 진행을 하는 거죠. 예, 그래서 뭐 에이디씨도 이제 그런 형태고 이중항체도 그렇고, 어, 마이크로바이옴도 이 장내 어떤 이제 그 미생물을 통해서 암이라든지 뭐 그 기저질환을 때 치료를 하겠다는 어떤 부분이니까 상당히 중요하고, 거기에서 이제 셀트리온의 어떤 장점이라고 하면 보통 이제 허가를 받기 위해서 씨엠씨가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어, 임상을 했을 때 어떤 그 생산 부분과 실제로 대량 생산할 때 어떤 과정까지 유지를 하는지 이 여부들을 에프디에이 입장에서는 이제 씨엠씨 관련되는 부분을 상당히 중요시하게 생각하는데, 셀트리온은 이제 여러 바이오시밀러를 허가 과정에서 이런 어떤 씨엠씨 관련되는 부분의 어떤 역량이 충분히 있는 부분이 이제 강점이다, 이렇게 이제 보는 거죠. 그래서 마이크로바이옴 관련되는 부분이 기존의 문제점이었던 게 개발과 유통에서 필요한 어떤 부분들이 아, 기존의 어떤 바이오 다르지만 이 씨엠오 관련되는 부분들의 어떤 역량들이 있고, 또 이제 공장 관련되는 부분들도 내년도에 이제 새로운 어떤 신공장 관련되는 부분들이 이제 준비가 되기 때문에 아, 마이크로바이옴 관련되는 이제 씨디엠오 관련되는 부분에서 상당히 아, 시너지 효과를 볼 수 있다, 이런 어떤 관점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뭐 여러 번 뭐 말씀드렸습니다만 셀트리온이 valuation 매력은 상당합니다만, 아, 지금 주가가 모멘텀도 지금 발휘 안 되고 굉장히 답답한 어떤 흐름에서 주가 흐름들이 계속되고 있죠. 아, 그래서 장기적으로 보게 되면 지금 주가가 월봉상에서 보시게 되면 어, 이전에 최고점 뭐 한 사십만 원 부근에서 어, 계속 이제 음, 이 년 가까이 어, 지속적으로 내려왔고, 작년에 이제 팔월 달에 이십일만 오천 원대까지 올라갔다가 다시 지금 작년에 연저점의 흐름 부분까지 지금 내려와 있습니다. 그래서 valuation 매력이 있고 어, 기관 하우스들도 대부분 뭐 이십오만 원대, 삼십만 원대 주가 흐름을 하고 있습니다만, 올해 들어서도 시장보다도 굉장히 지금 아, 떨어지는 있는 주가 흐름들을 보이고 있죠. 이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시장에서는 어, 막연히 이제 기다리는 것보다는 최근에 어떤 시장의 어떤 분위기에서 가장 지금 올해 돋보이는 흐름들이 나오고 있는 게 행동주의 이제 펀드입니다. 보통 이제 행동주의라고 하면 이제 워렌 버핏의 스승이죠. 이 벤자민 그레이엄이 최초로 이제 행동주의 어떤 흐름을 통해서 어, 주가 가치를 올린 어떤 흐름을 했다가 이제 미국 같은 경우 천구백팔십 년도에 영화 이제 뭐 귀여운 여인인가요? 거기 뭐 리차드 기어 나오고 로, 그 줄리아 로버츠 나오는데 거기에서 레이더스라고 하죠. 보통 이제 엠앤에이를 통해 가지고 하는 좀 안 좋은 어떤 흐름의 행동주의 펀드도 있었는데, 이제 이러다가 이제 최근에는 이제 주주 친화적인 어떤 정책, 어, 정책을 흐름을 통해서 이제 천구백구십 년대부터 벌어졌고, 예, 국내에서는 이제 이천 년도 넘어서 이제 대표적인 이제 행동주의 펀드라고 하면 에스케이 사태에 많이 있었던 뭐 소버린 사태라든지, 그 다음에 뭐 케이티앤지의 칼 아이칸 관련되는 부분, 두 개 다 이제 국내에서는 대단한 어떤 성과를 내고 이제 빠져나갔던 부분이 있어서 사실 행동주의 펀드 하면 좀 시각이 별로 안 좋아요. 단기 어떤 시세 차익을 하고 빠져나가는, 그래서 이제 기존의 어떤 경영인 입장에서는 이걸 방어하기 위해서 뭐 poison pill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하는데, 지금은 좀 많이 좀 바뀌어 있습니다. 국내의 어떤 토종 행동주의 펀드가 나와서 시장을 좀 많이 좀 변화시키죠. 지분은 그렇게 많지 않아도 대표적으로 뭐 저 오스템 임플란트도 그렇고 지금 에스엠 같은 경우도 그렇고, 아, 주가 측면에서 보면 상당히 지금 흐름들이 괜찮습니다. 뭐 소액주주의 어떤 동의와 어, 찬성을 얻으면서 에스엠 같은 경우에는 대단한 어떤 상승 흐름을 보이면서 어, 이제 본질적인 어떤 주주 가치를 이제 주가를 통해서 좀 회복하는 거고요. 오스템 임플란트 같은 경우에도 상당히 이제 뭐 횡령 배임으로 문제가 있었습니다만, 이 주주 어떤 이제 지분 구조라든지 쓸데없는 이제 자산을 매각하고 본업을 어떤 충실히 한다든지 지배 구조를 좀 바꾼다든지 이러면서 본래 어떤 이제 기업 가치의 어떤 주가를 올라가게 만드는 게 행동주의 타켓이고, 지금 이제 금융주주 칠 대 회사들도 이런 부분에 해서 지금 이사회에서 이 부분을 반영하면서 상당히 이제 국내에서는 지금 어, 행동주의 타켓이 된 어떤 기업들이 흐름들이 잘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소액주주들이 이제 연합을 해서 이렇게 행동주의 펀드와 이렇게 결합해서 이제 이런 본질적인 가치 회복에 되는데, 보통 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실적이 없는 회사들 같은 경우는 이게 상당히 좀 힘든데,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바이오시밀러로 실적도 좀 탄탄한 상태에서 주가가 부진하고 있는 상태에서 뭐 합병 이슈라든지 여러 가지 이제 뭐 수급상의 이슈들이 이런 부분들을 좀 압도하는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이런 주주의 연대와 이 행동주의 펀드들의 어떤 부분들이 충분히 어, 조금 한번 이 적용이 가능할 수 있는 어떤 부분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어, 셀트리온이 이제 다음 달에 이제 주총에서 여러 가지 이야기가 나올 수가 있는데 이런 부분들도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어떤 얘기들이다. 그래서 자, 향후에 이제 이 부분들이 어떻게 좀 진행될지도 어, 이슈가 되고요. 합병에 대한 이야기들, 어, 자사주 이제 매입에서 소각 관련된 이야기까지도 어, 최근에 주가 흐름을 보면 충분히 이제 어, 이런 이야기까지도 나올 수 있는 어떤 단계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아무튼 이제 단기적으로는 이제 그 볼린저 밴드를 하단을 계속 확대하면서 음봉이 나오기 때문에요. 이 음봉의 시가를 회복하는 흐름들이 나오는 어떤 흐름들이 빨리 나와야 아, 이 가격 조정을 끝내고 이제 하는 건데, 어, 오늘 거래량이 또 나와서 지금 음봉이 나왔기 때문에 상당히 조금 이제 차트상으로 안 좋은 어떤 국면이죠. 빠르게 십오만 원대 다시 또 회복하는 흐름이 어, 또 한 일주일 이내 나올지 이 부분들을 어, 참고하시면서 투자 대응 전략 삼아 보셔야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